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오늘 어, 저희 그 서울신학대학 동기 팔십이 년도에 입학을 했습니다. 팔십이 년도에 입학을 해서 저희 교회에서 오늘 모임을 갖는데 이게 벌써 사십 년이 넘었네요. 사십이 년이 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 흩어져서 지금 여기저기 살고 있는데 이제 미국에서 군목을 하던 친구도 제대하고 어제 왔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목회하던 친구들도 또 몇 온다고 합니다. 지금 총회장, 미주총회 총회장이 저희 동기 목사님인데 그 친구도 오늘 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각지에서 이제 목회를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은퇴할 때가 다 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 싶은 마음들이 간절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그 이제 미국에서 군목하던 그 친구도 사실 대학 졸업하고 처음 봤어요. 제가 그 겨울방학 동안 기숙사에 계속 있다가 겨울방학 동안 갈 데가 없어서 제 동생하고 인천에서 잠깐 이제 그 방을 얻어서 옥탑방 얻어가지고 있었는데, 예, 이제 그 친구가 갈 데가 없어가지고 갈 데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지만 우리 집에서 있자. 그래서 이제 같이 겨울 동안 두 달 있었거든요. 이 친구가 그 얘기를 계속 나만 만나면 그 얘기하는 거예요. 나만 만나면. 이제 그때 어려울 때 갈 데 없어가지고 이렇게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살았던 때를 생각해 보면 지금 참 잘 사는 겁니다. 그렇죠? 잘 살고 또 여유 있게 살고 있는 모습들. 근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어제도 이제 그 얘기가 나왔습니다. 동기 중에 먼저 하나님 나라 간 친구가 누구냐. 제 이제 고향 친구이기도 한데 미국에서 목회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돌연사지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하나님 나라 간 친구도 있고, 한 친구는 중국의 선교사로 가서 정말 열심히 사역하고 정말 영어도 잘하고 그랬는데 간이 안 좋아져 가지고 급성으로 여수에서 사역하다가 간이 안 좋아 서울로 이송하다가 서울까지 못 오고 전주 예수병원에 입원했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다 이제 이렇게 잘 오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하나 둘 이제 곁을 떠나는 날이 이제 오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의 삶을 다시 정리해 보는 거지. 그래서 저는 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 주님이 부르실 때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일들을 끝까지 잘 해나가다가 기쁨으로 주님의 나라 가면 참 좋겠다. 이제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제가 몇 가지 이제 그 버킷리스트라고 그럴까요? 까지는 아니어도 저희가 빛된교회, 제가 이제 오면서도 그랬고 계속 제 마음에 품는 것이 우리 빛된교회 원로 목사 되는 게 제 꿈 중에 하나거든요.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빛된교회 원로 목사가 한 번도 없었어요.
원로 목사 되는 게 쉽지 않겠다. 근데 이제 어땠거나 저는 이제 원로 목사로 은퇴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몇 년 지나면 아마 가능할 겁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마무리되어 가는데 그 마무리가 좀 은혜로워야 될 것 같아요. 목회를 마무리하는 상황 속에서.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도 같이 묵상을 하면서 세상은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거예요. 두 종류의 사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거죠. 하나님이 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의 삶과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삶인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하나님이 없이 사는 사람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내가 하는 행동 사람들의 눈에만 띄지 않으면 된다. 그죠? 그거예요. 내가 하는 행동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을 하면 나 혼자 있을 때도 내 삶을 조심할 거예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오늘 여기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그가 스스로 이렇게 자랑합니다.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라. 이게 주변 사람들에게 들키지만 않으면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비난하는 것이나 욕하는 것이나 악을 행하는 건 남들이 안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의 특, 행동의 특징이지요. 그래서 늘 죄악을 꿈꾸고 여기 보니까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저도 목회를 하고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언제나 대부분의 시간을 의의 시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다 보니까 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돌아보니까 주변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게 선한 영향을 미치게 되고 좋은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들리는 이야기들은 참 안타까운 일들 참 많지요. 춘천에서 있었던 일, 또 그제 요즘에는 또 그 전 대통령의 딸이 음주운전한 것 때문에 아버지는 늘 음주운전은 살인이다 그런 얘기를 해왔는데 그것 때문에 또 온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좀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쉽게 그렇게 행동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언제나 내 양심까지도 하나님께서 감찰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 때문에 악에서 악과는 이렇게 늘 거리를 두고 살거든요. 거리를 두고. 그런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악을 가까이 하고 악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악을 자꾸만 멀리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삶은 점점 하나님께 가까워지고 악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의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기 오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의 의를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육 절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의는 온 세상에 가득합니다. 여기저기 채워져 있죠. 그래서 여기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하나님의 의가 가득하고 산과 같기 때문에 그 의를 향해서 사람들이 찾아 들어오는 거예요. 그 날개 아래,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오는 거죠. 왜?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니까. 우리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니까 그 의로운 분 안에 들어올 때 보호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악한 자의, 악한 자에게 들어가면 악한 자들의 보호를 받습니까? 아니요, 보호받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나라 영화 가운데 흥행하는 영화 중에 대부분이 폭력 영화들입니다. 조직 폭력들이 어떻게 악에, 악을 행하는지. 근데 그 안에, 그 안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생각해요? 거기서 뭔가 좀 어깨 힘주고 또 세상에서 힘주고 살 것 같은데 결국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그리고 결국 그곳에서 그 악을 행하다가 같이 망하는 모습, 여러분 거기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나요. 드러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그 악한 마음은 자꾸 그런 쪽에 휩쓸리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자들은 그것들과 자꾸 거리를 두지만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들은 그게 힘인 거예요. 그게 우리를 보호해 줄 것처럼 그렇게 느끼고 그 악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악 때문에 망한다는 거예요. 거기에 발 담그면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를 평안하게 하고 그 품 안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해주시는 분. 여기 팔 절 구 절 한번 더 읽어보지요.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들, 그들이 뭔가 잘 되는 것처럼 보이고 뭔가 세상에서 힘주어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그 안에는 두려움과 불안이 있고 하나님의 공의가 떠난 그 자리는 악이 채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늘 하나님의 의를 따라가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믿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십 절 말씀이에요. 주를 아는 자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주의 공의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보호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앞에 악한 자들의 모습, 하나님의 의, 그리고 뭐 그 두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따를 것인가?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면서 악한 자들 우리의 삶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도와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하는 거지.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시간이 점점 이렇게 지나면서 또 이제 육십, 칠십 이렇게 되면서 우리 삶을 자꾸 돌아보게 되고, 그리고 앞으로의 우리 삶이 어떻게 돼야 될 건가. 늘 많은 사람들은 뭔 걱정만 해요? 돈 걱정하고 건강 걱정만 합니다. 물론 돈도 중요하고 건강도 중요해요. 그런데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가까울수록 주님 만날 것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주님 만날 것. 돈 들고 주님 앞에 가는 거 아니잖아요. 어차피 건강은 가면서 점점 점점 무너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끝까지 주님의 의를 붙잡고 주님 앞에 갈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주님의 의를 붙잡고 주님의 의를 의지하여서 주님 앞에 서도록 우리의 남은 시간은 은혜의 시간이라고 봐요. 지금까지 지나온 시간도 돌이켜보면 우연이 아니라 은혜의 시간이라고 우리가 노래하지만 사실 우리 앞에 남아있는 시간도 은혜의 시간이에요. 근데 그 은혜의 시간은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지요. 오늘 악한 자들의 모습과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매 순간 끝까지 주님의 의를 붙잡고 가서 마침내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점을 다 씻어주시고 정결하게 해주시고 주님 품에 안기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 꿈이 되고 준비해야 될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여러분에게 주의 복이 함께하고 여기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하고 그리고 주의 복락의 강물을 풍성하게 마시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